자, 부산에서 예, 3시간 반을 달려왔습니다. 여기는 예, 해남 땅끝 마을. 예, 이거. 자, 1년 만에 오신 거예요?
아, 1년 만에 왔습니다.
1년 만에요.
또 민어 시즌이 돼서 또 민어를 또 손맛도 보고 손맛과 입맛을 봐야 되지 않나 싶어서 또 찾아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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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년에 저희가 요 왔을 때는 그때 9월 달에 왔었습니다. 시즌이 이제 후반기로 접어들었을 때 왔고, 예, 이번 같은 경우는 지금 한 달 이상 일찍 들어왔거든요.
예. 한창 시즌이라서 지금 씨알이나 마리수 상황이 좋다 해서 그래서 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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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은 우리 예, 부산 낚시인들과 함께 예, 해남 민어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이제 예.
파이팅!
자, 이제 화영호 출항 준비를 하는데요. 우리 김태동 선장님 <laughs> 뗏목을 타고 지금 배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화영호 예, 땅끝항에서 출항하는 배낚시 전문 출조선이고요. 초여름부터 초가을까지 민어 위주로 출조를 하고 있습니다. 예, 한 20분 정도 달려왔습니다. 이제 포인트에 도착을 했고요. 예, 지금 낚싯배가 정박을 하고 있는 곳은 예, 해남권 근거리 섬인 어룡도, 예, 저 앞쪽에 보이는 섬이 어룡도입니다. 어룡도 북서쪽 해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화영호 선장 김태동입니다.
예, 예, 해남 쪽 요즘 시즌 다 타고 들었거든요, 조항이요.
네네, 네.
자, 올해 언제부터 출조하셨어요, 올해는요?
원래는 첫 출조는 6월 15일부터 시작이 됐고요.
아, 정확하게 기억하시네요.
예. 제가 이제 일기를 쓰다 보니까 정확하게 기억하고, 그리고 작년하고 또 틀리게 초반에 대물이 좀 많이 나왔어요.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이 대물이 전년도 같은 경우는 저기 뭐 상마, 중마, 하마 이 권내에서만 대물이 출현했었는데, 예, 지금은 원래 같은 경우는 사방에서 나왔어요.
예. 예. 유명한 곳이죠, 상마도는. 예. 예. 아, 그래요?
노화도, 넙도, 그 다음에 진도, 수품 앞에, 또 여기 송오리, 이 사방 어디서 나올지 모를 정도로 그렇게 많이 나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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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우리 선장님들은 고민이 깊었겠네요. 어디로 출조를 할지.
예, 그 포인트 찾느라고 <laughs> 매일매일 고민하고 또 서로 또 의견도 나누고 그러고 출조하는 형태예요.
예. 예. 예.
근데 원래는 지금 패턴 찾기 힘든 게 이 민어들이 때로 다니면서 오늘은 어룡도에서 한 3, 4일 확 나왔다가 또 뜸할 때는 송오리 쪽에서 나오고 이래가지고 <laughs> 저희들도 고민이 상당히 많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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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낚시터가 넓은 대신 저 고민이 더 깊을 수밖에 없겠네요.
예. 그러니까 오시는 그 조사님들도 보면은 좀 이제 망쿨에 가신 분도 있는 반면에 또 빈 걸로 가신 분도 있고 그런 형태예요.
예. 예. 예.
여기는 다시마, 이제 전복 먹이가 되는 다시마 양식장이에요.
예.
근데 이제 여긴 다시마를 다 이제 먹이를 이제 채취를 한 빈 공간이에요.
그러면, 예. 예.
예, 빈 공간에서 이 배를 결박하고 낚시를 하는 형태.
아, 민어 같은 경우는 민어가 좋아하는 먹잇감은 많겠네요.
그렇죠.
이쪽이요.
이 밑에 이게 바늘에 걸려오는 거 보시면 알지만 다시마라든가 이거 보면은 거기 붙어 있는 새우, 게 이런 게 많아요.
예. 예. 아, 그렇죠. 해조류에 붙어있는, 완전 민어 입장에서는 여기 그냥 큰 힘 안 들이고 배를 채울 수 있는 곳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예. 그렇죠. 예. 네네.
저희가 이제 부산 팀분들하고 출조를 할 때 원래 계획은 낮 낚시를 하기로 돼 있다가 선장님께서 낮보다는 밤 낚시 조항이 최근에 좋다고 해서 지금 출조 패턴 자체를 바꿨는데요.
네네. 네. 네네. 네.
뭐 낮하고 밤하고 원래 민어가 낮밤 간 조과차가 큰 어종입니까?
작년 같은 경우는 조과차가 별로 없었어요.
예. 아, 원래 예.
없었는데 올해는 좀 많이 나요. 많이 나고 낮보다 밤이 낫고 또 첫째 우리 이제 조사님들이 더위에 밤에는 이제 12시 넘어가면 좀 추울 정도로 예, 그 정도 그러니까 선선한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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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습니까? 아, 예. 아, 그렇습니까?
네네.
자, 예신을 보고요.
아, 아니다. 아니다.
한 템포 기다렸다가 챔질을 했는데, 자, 이번에도 민어는 아닌 것 같습니다. 또 어떤 손님 고기가 올라올까요?
아, 맞다, 맞다. 아, 민어다, 민어.
야, 민어 아니라고 했는데, 예, 민어가 올라오네요. 씨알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요. 예.
아이고.
자, 요즘 어떤 미끼에 올라온 거죠?
아, 지금 밴댕이, 밴댕이.
밴댕이는 <laughs> 예, 밴댕이 미끼에 올라왔고요.
예.
입질이 확실히 잡어하고는 다르게 시원시원했습니다.
하갱이, 예.
그런데 예, 올라오면서 힘을 뭐 크게 쓰지 않았어요.
시원했습니다.
예, 다른 손님 고기인 줄 알았는데, 예, 오늘의 대상은 민어가 올라왔습니다. 자, <laughs> 강진기 씨도 예, 연달아 지금 손맛을 보고 있는데요. 어? 민어가 아니라 붕장어네요. <laughs> 자, 예, 붕장어, 예, 군평선이 그리고 얼음동과 함께 여름 해남 앞바다 민어 배낚시 대표 손님 고기입니다.
아, 붕장어입니다, 붕장어.
붕장어. 예, 이게 예, 좀 성가식이긴 해도 맛은 아주 끝내주니깐요.
보양식이죠.
왔다 왔다.
강진기 씨, 예, 한 마리 걸어내는데요.
왔다, 왔다.
자, 민어일까요? 오, 예, 뭐 힘쓰는 모양새가 민어 같기도 하고요.
뭐고? 걸리나?
우와, 딱돔이 아니고 이거 뭡니까?
뭐야?
군평선이가 뭐고?
금평선.
얼음돔이, 와, 귀한 손님 고기입니다. 얼음돔 올라왔네요. 얼음돔.
씨알도 괜찮네.
예, 자, 어떻게 보면 민어보다 더 구경하기 어려운 고기죠. 얼음돔 아주 맛있는 고기입니다. 요거요.
아, 여기 입질
자, 지금 조류가 변화무쌍합니다. 왼쪽으로 갔다가 앞쪽으로 밀려왔다가 변화무쌍한 조류를 극복하기 위해서 지금 85 봉돌이 달린 아주 무거운 밑채비를 사용 중입니다. 아, 예, 민어 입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예, 한 마리 올라오는데요.
예?
민어가 맞습니까? 민어가 맞습니까? 오, 민어 맞습니다. 자, 이제 밤이 깊어지고 있는데요. 자, 민어가 또 모습을 드러냅니다. 자, 꼬리 지느러미가 다이아몬드 모양의, 예, 거무티티한, 예, 최고급 낚시대 상어 민어 드디어 모습을 드러냅니다.
예? 밴댕이.
자, 축하드립니다.
야야야야야.
<laughs> 자, 요 녀석도 밴댕이 미끼에 올라왔습니까?
예.
예. 아, 예. 지금, 예, 야식 시간인데요. 야식 시간 도중에 지금 또 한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자, 볼까요? 와, 이번에는 바늘을 봐보세요. 우, 한 마리 또 추가를 합니다.
민어 맞는 것 같아.
자, 예. 뱃머리뿐만 아니라 지금, 예, 선미 쪽, 예, 선미 쪽에서도, 오, 한치입니다.
마스크 쓰고 있어야 되는데 이거.
자, 아, 한치가 아니고 민어입니다, 민어. 예, 제가 지금 한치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 볼까요? 자,
있어봐.
미끼 어떤 거 사용하셨어요?
미키야, 밴댕이.
예, 밴댕이. 야, 오늘은 역시, 예, 밴댕이에 지금 민어 입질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서울낚시인 김정배 씨 지금, 예, 연달아 두 마리를 걸어냈는데요. 자, 앞서, 예, 민어를 낚은 지 지금 5분이 채 안 됐습니다. 5분이 안 됐는데 지금 완전히 감을 잡은 것 같습니다. 자, 또 한 마리 앞서 낚은 민어와 씨알은 비슷합니다.
왔다 왔다 물고 있네.
자, 오, 꾹꾹거립니다. 예, 예, 잔챙이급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화영호 뱃머리에서, 예,
내가 허리가 뭐 약하나.
민어를 공략하고 있었는데요.
형님이 배를 못 세우고만 삐딱하게 되어 있다고.
자, 오늘 나온 민어 중에서는 제일 큰 녀석이 아닐까 지금 조심스레 예측을 해봅니다. 자, 아직까지요 수면에 떠오르진 않았고요. 오, 저 발밑까지 왔습니다. 자,
그렇지.
안 커.
예, 오늘 나온 것 중에는 제일 큽니다. 자, 뜰채가 투입됐고요. 자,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나온 예, 민어 중에서는 제일 크네요. 역시 힘을 쓴다고 했는데요. 자, 한번 볼까요? 자, 요게 바로 해남 민어입니다. 자, 이 민어 채색 한번 보십시오. 자, 예.
아, 렌즈의 괴물이다, 여기는.
오, 이번에 씨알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요, 수심이 20m가 넘는, 예, 이번 출조에서 가장 깊은 포인트입니다. 자, 예.
물을 받아서.
예.
어.
자, 지금 조류 소통도 아주 좋은 곳이고요. 수심도 깊고 해서 지금 손맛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 과연 씨알이 어느 정도 될지, 자, 지켜보겠습니다.
씨알 좀 된다.
자, 우리 화영호 김태동 선생님께서는 벌써 준비를 하고 있고요.
야, 이거 뭐고? 장어다, 장어.
우와! <laughs> 자, 붕장어.
우와.
예, 오, 씨알 좋습니다. 살이 통통하게 올랐는데요.
예.
야, 붕장어.
우와.
자, 이건 진짜, 예, 예, 이건 장어탕용으로 진짜 판매를 하고 있는 아주 큰, 예, 씨알이 좋은,
이 비싼 기다, 형님. <laughs> 야, 친구예요. 아, 이거.
자, 봐라, 장어 봐라.
예, 붕장어 올라왔습니다.
이런 걸 잡아라, 이 새끼, 이런 거.
자, 햇빛.